존귀하신 하늘부모님, 사랑 없는 천지인 참부모님, 천일국 십 년 천력 십이월 이십사일, 양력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오일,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천복으로 열어가는 귀한 성일을 맞이하여 예배의 식전 앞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늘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 이 시간 천승교회 제단 앞에 머리 숙여 정성으로 기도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예배드리는 시간 되게 주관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을 시작하면서 독생녀 참어머니께서는 지난해에 부족했던 불미스러운 모든 것은 물러가고 새롭게 하늘 부모님을 중심하고 모든 면에서 포용하고 품을 수 있는 통일가의 축복가정, 천보가정이 되어서 하늘 앞에, 인류 앞에 승리자로서 자랑하는 존경받는 여러분 모든 축복가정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저희 자녀들의 신앙길을 참부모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하늘 뜻길을 열어주신 줄 알고 있사옵니다. 참사랑으로 천복으로 하늘길을 열어주신 독생녀 참어머님을 중심하고 저희 축복가정들은 하늘 부모님을 잘 모셔야겠습니다. 하늘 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의 소원이 우리의 소원이 되어 하늘 부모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도록 하는 것이 참부모님의 소원이신 것처럼 우리의 소원도 참부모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도록 하는 것이 하늘 부모님의 소원을 이루어 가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스스로의 책임과 사명을 다하는 실천 궁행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하늘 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 이천이십삼 년 시작하는 달 일월 이한 성일을 맞은 오늘 이 시간 저희들 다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전 이공이칠 승리를 위한 육십 개월 특별노정 승리를 위해 천상의 참아버님과 지상의 참어머님께 결의하였던 저희들의 심정 위에 하늘이 역사하시어 참아버님께서 조국이여 밝아오라 하시며 목 놓아 기도하셨던 심정 위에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뜻과 위업을 기필코 이루어드리겠다는 심정으로 중단 없는 전진을 하신 참어머님과 하나 되게 하여 하늘뜻 이루어드리는 효정의 자녀들이 되게 다짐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지금 신통일한국 안착을 이루어가는 이천이십삼 년은 하늘 섭리에 있어서 너무나도 귀한 한 해인 줄 알고 있사옵니다. 태초 이래 없었던 하늘 성전인 천원궁 천일성전을 승리봉헌하여 하늘 부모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늘뜻 섭리 가운데 동참할 수 있는 천승의 한 해를 열어가고 있는 줄 알고 있사옵니다. 이와 같이 천원궁 천일성전 승리봉헌을 열어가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지극정성으로 정성의 정성을 다하여 하늘과 땅을 감동시킬 수 있는 실체 정성이 될 수 있도록 실천 궁양하도록 하겠사오니 하늘의 승리를 열어가는 천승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김석진 대교장님의 새해 천승교회 기도라는 제목으로 주시는 말씀 앞에 절대 신앙, 절대 사랑, 절대 복종의 감사한 마음으로 한 주를 출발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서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가정 김선학 이름으로 간절히 보고드리며 아뢰었사옵나이다. 아주.